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교회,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생활을 하겠습니다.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생활을 하겠습니다. 선교를 위하여 힘쓰는 생활을 하겠습니다. 아멘. 십일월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이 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새 달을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주 볼 수 있도록 사람을 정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직분을 아시면 직분 불러가면서 성도님을 보기만 해, 성도님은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감으로 사람들이 우리만 봐도 은혜가 되는 그런 하나님이 빚은 형상대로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가 십일월 중에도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어, 온세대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이월 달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 이후에 어, 토요 모임인 우리 중고 청년들, 어, 좀 우리 교회에 나오는 다음 세대들 좀 길을 살려주자. 그래서 간식을 좀 퀄리티 있게 우리가 잘 대접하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많은 부분을 이렇게 담당해 주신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신원자 권사님, 김영수 원로장로님이 거의 뭐, 어, 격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제일 많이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또 어제도 음, 우리 김기호 어, 집사님과 또 전지숙 집사님 가정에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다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간식 제공해주고 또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을 이렇게 가져서 얼마나 감사한지 예, 모릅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매주 이렇게 우리 토요 모임에 간식 제공을 금년에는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두 자리가 비어 있더라고요. 두 자리가. 예, 여러분들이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다음 세대들이 뭐 남의 때로는 우리가 남편은 남의 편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우리 편입니다. 아, 영적으로 우리가 낳은 자녀들입니다. 영적 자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잘 자라고 또 신앙 안에서 교회 울타리 안에서 저는 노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밖에 나가지 않고 놀아도 교회 울타리 안에 들어와서 예배당 안에서 이렇게 놀고 또 시간을 보내고 이런 아이들을 보면 얼마나 대견스럽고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안에서 믿음이 자라고 또 그 속에서 좋은 인재들이 배출되고, 저도 어린 시절을 보면 교회에서 거의 놀았던 것 같아요. 놀아도 조그만 그 운동장에서 공차고 배구하고 또 그러다가 목사님이 심부름 시키면 열심히 그 심부름 감당하고, 그러다가 하나님 손에 사로잡혀서 평생 제가 교회 안에서만 섬기면서 이렇게 사는 목회자가 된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이 교회 안에서 신앙이 잘 자라갈 수 있도록 늘 격려해 주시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꼭 간식을 챙겨주지 않더라도 우리 영적 부모 되기, 영적 자녀 갖기 이렇게 하면서 또 자녀들 기도하도록 여러분 책갈피 이렇게 다 나눠주신 거 다시 잃어버렸으면 찾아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십일월부터 또 행정적으로 굉장히 바빠지는데, 특히 내년도에 섬길 수 있는 서리집사 임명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교회들이 당회원들이 서리집사를 이렇게 선발해가지고 임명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서리집사, 내가 일 년 동안 서리집사로 봉사하겠다 이렇게 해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일 차 신청을 받았는데 조금 금년도에 이렇게 서리집사로 있던 분들이 아직 신청을 안 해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신청을 받고 오늘 저녁에 청지기학교 일 차 수료를 이렇게 하면 이제 임명을 하게 되어집니다. 교회를 섬기는 집사로서 어떤 마음으로 임해야 할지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잘 듣고 한 해 동안 그 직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깨닫고 은혜 받고 그 직분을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가장 제가 목회하면서 핵심적인 가치로 삼는 것은 자원봉사하는 것입니다. 당번을 짜가지고 책임을 맡겨주고 그래서 하다 보면 원망하고 불평이 일어나고 또 짜증도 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그 은혜에 내가 보답하는 이런 심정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또 기도 생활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섬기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속에서 기쁨이 늘 충만해지도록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행복한 교회가 되는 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 마지못해서 책임감 때문에 하다 보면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에 열심히 해놓고도 기쁨이 별로 없습니다. 보람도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섬기고 자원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많은 보람을 갖고 또 기쁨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일이 좀 많아서 우리 장로님들이 모일 기회가 참 많았어요. 제가 총회 섬기는 일을 위해서. 그래서 뭐 당회 자주 모이면서 임시 당회로도 모이고 당회원들이 상의할 일들을 모여지고 이렇게 해서 열 시 반 이렇게 늦게까지. 근데 직장에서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장로님들, 그래서 제가 돌아가는데 얘기를 했어요. 아유, 장로님들이 이렇게 고생시켜서 미안하다고 그랬더니 아유, 힘들어도 행복한데요 뭐 이렇게 답변을 해주셔서 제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육신은 조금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의 마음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서 기쁨이 있고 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초대교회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고 은혜가 무엇인지 은혜를 알고 하면 이렇게 여러분 되어줄 수 있어요. 근데 은혜 받는 길은 보면 어려운 것이 아니더라고요. 간단한 일입니다. 은혜 받는 것은 여러분 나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칭찬받을 때도 겸손하고 도리어 남을 높여주고 나를 낮추는 것. 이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게 되고 신앙에 깊이 있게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된, 되는 거예요. 교회 와서 분노하고 시험 들고 상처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안 죽으려고 하고 안 지려고 하고 안 밀려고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경쟁에서 세상과 똑같이 내가 이기려고 하는, 하다 보면 넘어지더라고요. 시험 든다고. 또 마음에 내가 상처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를 죽이고 낮아지고 겸손해지면요, 시험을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낮아지고 겸손해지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나를 번제로 드려라, 그를 번제로 드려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번제로라고 하는, 번제라고 하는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되죠. 제물. 죽어지는 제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낮아지고 겸손한 일은 다른 것이 아니더라고요. 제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내가 제물 되자. 그래요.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내가 제물 되어야지. 이런 사람이 많은 교회가 건강한 교회고요. 이런 사람들이 많은 사회적인 공동체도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고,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비롯해서 위정자들, 또 국무위원들, 국회의원들, 정치를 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많으면 나라는 부강해지고 든든해집니다. 건강한 사회 공동체가 여러분 되어지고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제물로 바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요. 순종하는 아브라함에 의해서 함께하는 그 아들, 백 세에 얻은 정말 독자 이삭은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에 대한 결론을 다 알고 있잖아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삭을 죽였어요. 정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에 따라서 그대로 행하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다급하게 아브라함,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를 손대지 말라. 그래서 수풀에 양이 걸려있게 하고 양을, 제물로 바쳐질 양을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셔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당시 아브라함은 이 결론을 몰랐습니다. 이삭도 자신이 죽을 줄만 알았을 겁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이삭을 완전히 죽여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쳤고, 이삭 역시도 하나님의 제단에 자신을 제물로 올려놓은 거나 다름없어요. 그 결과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독자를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구약의 모든 것은 신약에 일어날 예수님의 구원 사건을 그림자처럼 보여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에 보면 구약의 모든 사건은 신약에 일어날 모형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모형론의 관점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본다고 한다면 이삭은 여러분 누구인지 알겠죠? 이삭은 제물로 바쳐진 예수 그리스도. 구약의 제단은, 모리아의 제단은 십자가의 제단일 겁니다. 거기에 제물이 되었던 이삭은 신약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삭이 죽어서 이스라엘 구약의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신약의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렇게 죽으면 손해가 아니라 여러분, 죽고자 하는 자는 다시 삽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밀알이 있는데 밀알이 썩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지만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리실 뿐만 아니라 많은 그 내가 죽음을 통해서 내가 제물됨으로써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교회를 섬기면서 저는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아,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 행복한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영혼을 살리고 교회가 사는 길은 목사가 교회를 위해서 죽어야지, 이런 고백을 하고 또 이것을 실천해 갈 때 그로 인해서 교회는 살더라고요. 성도들의 영혼이 살아나더라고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죽으리라 그러면 교회는 생동감이 넘쳐나게 되고 교회가 살게 되더라, 그런 말이에요. 오늘 지하실에서 일부 예배 드리고 섬기는 우리 교사들이 내가 제물 되어야지, 한 어린 생명들을 위해서 내가 죽자, 이렇게 헌신하게 될 때 교회 학교가 이런 헌신된 교사들로 인해서 어린이 교회 학교가 살더라고요. 우리 성가대도 마찬가지예요. 성가대가 노래를 음률과 박자도 잘 맞추어서 하모니를 잘 이루면서 여러분 좋은 테크닉을 발휘해서 찬양을 해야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 찬양은 그것이 우선이 아닙니다. 성령 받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그 은혜에 감동되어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고 높여드려야지. 이 감격으로 찬양을 할 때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받으시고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는, 교회의 능력은 세를 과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지만 그 작은 가운데 제물 되는 사람이 내가 죽어야지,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는 능력이 있고 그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고 건강한 공동체, 이렇게 그것이 가치가 여러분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존경받고 칭송을 받았던 역사가 너무나도 부끄럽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다 내가 잘나서 세를 과시하고 팔팔하게 살아있으니까 주님이 욕을 먹고 교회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교회의 덕을 위해서 내가 자존심 상할 수 있어야 저는 된다고 봅니다.
교회 건덕을 위해서 내가 체면도 구겨져 보고 내가 제물도 되고, 그럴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하게 되고 주님의 고난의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고 봅니다. 내가 그 모든 짐을 다 짊어지면요, 교회 공동체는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비난받지 않습니다. 살아나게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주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기대하시는 것은 내가 죽고 교회가 살아나고 많은 생명을 살리는 주님의 몸이 되어지기를 주님은 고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 어땠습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았다고 고백을 입술로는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내 명예를 위해서 교회를 외면합니다. 내 자존심과 혈기와 욕망을 위해서 내 체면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멀리합니다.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사는데, 내가 죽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스럽게 역사해 가시는데 그렇게 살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번제로 드려지는 제물이 되어질 때예요. 그것을 결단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살렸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문을 세워주셨습니다. 이삭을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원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새롭게 우리 교회가 결단하는 오늘 이 아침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물 중에도 번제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무엇, 무엇으로 바치라고 했습니까? 번제로 드리라. 그를 번제로 드리라. 번제가 무엇이에요? 번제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성경은 레위기 일 장입니다. 일 장에 간단히 요약을 하면 번제는 희생제사입니다. 완전히 제물로 잡아서 불로 그 존재조차를 다 태워서 재가 되게 해서 존재감도 없이 사라지게 만드는 것. 이것이 여러분 제물입니다. 이것이 번제로 드리는 제물이에요. 구약의 모든 제사는 번제가 꼭 있습니다. 번제는 날마다 죄를 씻는 희생제사입니다. 번제에 대해서 성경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아요. 우선 번제로 쓰여질 제물은 흠이 없어야 된다. 흠이 없어야 된다. 흠이 없는, 흠 없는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한 것이죠. 여러분, 흠이 없어야 흠이 있는 것들을 대신할 수 있지 않습니까?
번제의 제물은 흠이 있고 죄인들을 대신하는 거예요. 죄의 대가로 지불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흠이 없어야 흠이 있는 것들을 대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번제로 드릴 때 흠없는 송아지, 흠없는 양, 이런 제물들을 그래서 드렸던 것입니다. 번제로 드려진 것은 흠이 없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제 오늘 우리는 흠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죄값을 다 지불해 주셨으므로, 번제로 주님이 드려졌으므로 예수 믿는 우리들은 흠없는 어린 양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 것은 여러분이 또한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이에요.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번제로 드릴 제물에 제사장이 안수를 했습니다. 안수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세 가지 안수가 있습니다. 안수가 있어요. 오늘 금요 월사 기도 때마다 담임 목사가 안수하는 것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 가지 종류의 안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성직을 부여할 때 안수했습니다. 그리고 축복할 때 안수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전가했을 때 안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날, 어, 아, 금요일이 아니고 월사 기도회 때 제가 안수하는 것은 어, 죄를 여러분들에게 전가시키기 위해서 제가 안수하는 건 아니죠. 어, 직분을 다 받았는데 직분을 부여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번제로 드려질 때 안수한 것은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죄를 전가하는 거예요. 우리 김송자 권사님이 죄를 졌어요. 구약의 예배를 드릴 때는 권사님이 부자면 송아지를 가져왔고, 좀 중산층이면 양을 가져왔어요. 그러면 가져오면 제사장이 권사님을 위해서 이 양, 소, 뭐 이왕이면 더 쓰죠. 제일 부자라고 생각해서 송아지를 가져왔어요. <laughs> 그러면 송아지를 가져오면 제사장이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송아지에다가 안수를 하면서, 우리 아무개 권사님이 송아지를 제물로 드립니다. 죄를 지은 거 사함받기를 원합니다. 이 송아지가 아무개 권사님의 죄를 다 뒤집어 써서 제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받아주시고 우리 권사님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허물을, 죄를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이런 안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골고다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제물이 되어주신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함받게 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죄사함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번제로 드릴 제물은 또 하나 목을 쳤어요. 목을 쳤습니다. 목을 자른다는 건 죽음을 의미해요. 고집, 혈기, 우리들의 자기 주장 이런 것들이 다 죽어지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 것, 교회는 세상의 것, 자기 주장, 자기 권리, 자기의 명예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삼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요즘 교회 위기의 시대를 맞이해서 오래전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의 가장 큰 어려움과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은 사람들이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각자 세상에서 자기가 경험하는 것들, 세상 속의 모습들, 이것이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교회에 와서 공동체 안에서도 주장하고 그것이 기준을 삼고 자기를 내려놓지 않고 이대로 해야 된다고 교회를 압박하게 될 때 교회는 혼란을 겪게 되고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비근한 예로 교회 안에 정당 소속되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인들 중에는. 근데 그 정당을 주장하고 내가 지금 지지하는 그러한 정치, 정당이 가장 올, 올바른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보세요. 그러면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정치, 정당 가지고 여러분 교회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인간의 생각, 주장, 욕심 다 내려놓는 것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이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제물이 되어 제단을 쌓는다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인간의 생각, 인간의 정당, 인간의 철학, 인간의 가치관을 다 내려놓고 목을 치는 거예요. 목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살리면 예수님의 부활은 내가 부활되는 것이고 내가 사는 길인 거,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는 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제물을 잡을 때 목을 치고 거꾸로 떠서 피를 다 쏟아서 그 피를 받아가지고 내 뿔에다가 발랐어요. 여러분, 우리의 혈기, 우리들의 성질, 이런 것들이 다 죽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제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생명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번제로 드릴 제물은 또한 껍질을 다 벗겼어요. 여러분, 위선적인 거, 우리가 가면을 쓴 거, 우리가 속사람은 감추고 겉으로만 잘 비춰주려고 하는 이러한 위선들, 체면, 자존심, 이런 것들로 치장된 것들을 다 벗어버려야 우리가 주님 앞에 바쳐지는 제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고서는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왜 그랬어요? 어린아이는 치장할 줄을 몰라요. 위선적인 모습이 어른들보다는 작아요. 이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말한 거예요. 우리의 군더더기, 불필요한 것들 껍질을 벗어버리고 번제의 제물이 될 수 있을 때 여러분, 생명을 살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생명력의 기운을 불어넣는 이런 사람이 여러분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번제의 제물이 되어져서 우리 초대교회와 여러분들이 나아가는 곳에 생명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해내고 많은 사람들을 새롭게 세워가는 일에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교회의 생명력, 교회의 힘, 여러분 그것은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모여서 세를 과시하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저는 최근에 일련의 사건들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이 시대 속에 교회가 믿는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뭘까? 정말 우리가 많은 숫자로 세를 과시하는 걸까? 아니, 이럴 때일수록 골방에 들어가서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내가 제물되지 못했습니다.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골방의 기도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여러분, 보여주는 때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와 성직자를 비롯해서 교인들이 진실이 무엇인가 이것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삭과 같이 적어도 자기를 제단에 바치는 사람, 번제로 드릴 사람, 희생할 사람, 남의 문제를 다 짊어지려고 하는 사람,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고자 하고 모든 짐을 떠맡으려는 사람이 교회 공동체 안에 얼마나 있는가, 하나님은 이것을 더 중요하게 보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나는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 십일월 한 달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번제에 쓰여질 제물 되는 이런 심정을 가지고 새롭게 마음을 결단하고 십일월 한 달을 출발하는 우리 초대교회 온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번제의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헌신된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지체된 우리 모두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번제로 드려질 제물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물 될 때 생명을 살립니다. 우리가 제물 될 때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살립니다. 번제로 드릴 제물이 될 때 가는 곳마다 화목하게 하고 평화롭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독자를 번제로 드리고 이삭은 제물로 여호와의 제단에 드려질, 드려진 제물이 된 것처럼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가 하나님이 이 시대에 찾으시는 번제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